Attention is all you need 라는 말과 함께 트랜스포머 모델이 세상에 등장한 지 벌써 칠 년이 지났는데요. 트랜스포머란 사람의 언어를 이해하고 생성할 수 있는 AI 모델로 현재 엄청나게 핫한 ChatGPT, Claude, Gemini, Llama 같은 엘엘엠부터 동영상 생성 AI 등 여러 곳에서 적용되며 확장되었는데요. 기존 텍스트, 오디오, 비디오, 번역 등의 여러 애플리케이션들 각각에 특화된 AI 모델들이 있었는데 트랜스포머의 등장으로 아무따 트랜스포머면 기존 모델보다 엄청난 성능을 끌어올렸죠. 이 모델의 핵심 기술이 attention인데요. 예를 들어 복잡한 문장을 읽을 때 모든 단어를 무작정 하나씩 해석하는 대신 우리는 핵심적인 단어에 집중해 문장의 의미를 파악하듯이 attention 기술도 문장 안에 모든 단어를 동시에 살펴보되 어떤 단어들이 서로 중요한 관계를 맺는지 계산해내는 방식이죠. 이제는 여기저기서 attention이란 단어가 들리고 우리 일상 속에서도 트랜스포머 모델을 쉽게 접할 수 있을 만큼 익숙해지게 되었는데요. 그만큼 모든 단어의 관계를 계산해내야 하기 때문에 엔비디아 AI 칩을 비롯한 다양한 초고성능 반도체가 필요한 것도 이것 때문이죠. 트랜스포머가 AI 모델의 궁극적인 모델이 아니라는 의견이 나오는 가운데 오늘은 그 트랜스포머를 보완하기 위해 개발된 MoE 아키텍처를 살펴보고 그 외 hyperscale 에이아이를 위해 연구되고 있는 Mamba와 Jamba 같은 새로운 기술들을 살펴보겠습니다. GPT, Gemini는 물론 AlphaFold와 Sora까지 현재 AI 세상은 트랜스포머 전성시대입니다. 그러나 트랜스포머는 마치 그 옛날에 그 무겁고 뚱뚱한 노트북과 같이 생각보다 무거웠는데요. 트랜스포머는 모든 단어 각각이 다른 모든 단어와의 관계를 이해해야만 한다 라고 하는 일명 self attention 메커니즘이 요구되는 모델이죠. 각 토큰이 다른 토큰들 각각과 관계를 계산해내야 하기 때문에 연산 복잡도가 오엔 제곱으로 대폭 늘어나는데요. 천 개의 단어로 이루어진 문장이 된다면 모든 단어 각각의 관계를 알아내는데 적어도 약 백만 번의 계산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트랜스포머 모델은 마치 머리가 여러 개 달린 메두사의 머리처럼 단어 간 관계를 조망할 때 여러 개의 헤드로 분할하여 병렬적으로 연산함으로써 각기 다른 관점으로 단어 간 관계를 해석하도록 하는 multi-head 연산을 수행하는데요. 예를 들어 눈이라는 단어를 두고 얼굴의 눈으로 볼지 쌀 눈으로 볼지는 각각 독립적으로 판단하는 것이죠. 트랜스포머 모델에서는 각각의 헤드가 독립적으로 연산하고 마지막에 이들을 결합하는데 열여섯 개의 헤드가 있다고 한다면 이 모든 헤드에서 연산과 저장이 이루어져 메모리와 연산의 부담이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물론 이 덕분에 트랜스포머는 정말 많은 데이터들을 관계를 중심으로 context를 파악해 나갈 수 있었겠지만 계산량이 많아 전력 소모는 어마어마하고 메모리는 금방 차오르고 데이터를 많이 넣으면 과부하가 걸리죠.
그래서 현재 상용화된 트랜스포머 모델 기반 서비스들은 입력값의 크기나 횟수에 제약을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과부하를 해결하기 위해 채용되는 방식이 바로 Mixture of Experts MoE 아키텍처입니다. 엠오이는 이름처럼 전문가라는 개념을 도입하여 필요한 경우에만 특정 전문가 모델을 활성화함으로써 자원의 사용을 효율화하도록 조건부 연산을 구현해내는 방법인데요. 트랜스포머가 윤리학자 겸 정치학자 겸 자연학자였던 지식인으로서 두루 활동하던 고대의 철학자라면 엠오이는 각 학문별 교수를 채용하고 있는 고등교육기관인 대학인 거죠. 일반적으로 딥러닝에선 신경망의 용량, 매개변수 수를 늘리면 예측 정확도를 훨씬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의 초천재 모델이 아닌 MoE 방식을 이용해 모델의 용량을 늘리는 경우에도 성능 향상이 뒷받쳐줄지는 미증유의 영역이었는데요. Attention is all you need의 주요 저자이자 캐릭터 에이아이 창업자 중 하나인 노암 셰이저는 이천십칠 년 입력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 적절한 전문가 모델의 희소 조합을 선택하는 라우터, 여기서는 gating 네트워크를 이용하여 MoE 모델을 구현했습니다. 마치 수학 문제를 푸는 데는 수학과 교수님들만 동원되어 문제를 풀면 되는 것처럼 실제 이 엠오이에서도 특정 전문가들을 배제하는 방식으로 계산량을 줄이는데요. 엠오이에서의 각 전문가 모델은 각각이 고유한 파라미터를 가지는 신경망으로 MoE 모델의 출력값은 gating 네트워크의 값과 전문가 모델의 값을 연산한 term의 합으로 계산될 수 있는데, 특정 전문가 gating 네트워크의 값이 영인 경우엔 대응하는 전문가 모델의 값을 연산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것이죠. 즉 gating 네트워크의 여러 과의 교수들을 보유하고도 학과별 교수의 수는 한정, 희소하다는 점을 이용하여 문제를 풀 필요가 없는 타과 교수들은 passing하여 출근을 못하게 함으로써 월급을 주지 않는 형태로 연산량을 줄여온 것이죠. 그 결과 십억 단어 언어 모델링 벤치마크에서 사십억 개의 파라미터를 가지는 MoE 기반 모델이 약간의 추가적인 연산량만으로 레이어별로 최대 일억 오천만 개의 파라미터를 가지는 기존 엘에스티엠 모델 대비 더 높은 성능, 낮은 perplexity를 가짐을 입증하는 데 성공했죠. 사십억 개나 파라미터를 썼으면 당연히 더 높은 성능이어야 하는 거 아니겠냐고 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는 파라미터 수가 최소 사십 배만큼 늘어났는데도 지피유당 연산량이 사십 배는커녕 두 배도 증가하지 않았다는 점이 의미 있죠. 이천이십일 년 구글 브레인은 엠오이를 적용해 일반 트랜스포머 대비 파라미터의 수를 크게 늘리면서도 연산 부담을 감소시킨 Switch Transformer 모델을 발표하였는데요. 트랜스포머 아키텍처의 특정 레이어를 토큰별로 활성화되는 전문가를 달리하여 특정 전문가, 그것도 하나의 전문가만 연산하도록 제한하여 연산량을 줄이는 접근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단순화한 엠오이를 적용한 것이죠.
딱 하나의 전문가만 연산한다는 점에서 연산 속도가 획기적으로 줄 수 있을 것 같지만, 그 경우에도 마치 지하철에서 한 출구로 몰리면 혼잡해지는 것처럼 선택된 전문가 모델에 너무 많은 토큰이 몰리면 계산 속도가 느려지는 병목이 생길 수 있죠. 따라서 전문가별로 적절한 수용 용량을 설정해야 하는 한편, 토큰의 입력과 라우터의 선택이 어느 한 전문가에 편중되지 않도록 하는 관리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연산의 정밀도와 속도 두 가지를 한꺼번에 잡기 위해 전체적인 연산은 보다 적은 비트의 숫자로 수행하되 라우터의 입력에 한하여만 더 많은 비트로 숫자를 표현하는 방식을 채용해 연산하도록 하였는데요. 그 결과 스위치 트랜스포머는 hyperscale 에이아이의 서막이라고도 볼 수 있는 일조 개가 넘는 파라미터를 가지고도 지피티 쓰리 대비 학습 시간을 칠분의 일 수준으로 줄일 수 있었죠. 이처럼 트랜스포머의 막대한 연산량을 엠오이로 줄이긴 했지만 트랜스포머의 본질적 한계는 여전합니다. 너무 앞에 등장한 단어가 뒤에 다시 나와도 금방 까먹고 연결짓지 못하는 장거리 의존성, Long Range Dependency 문제가 트랜스포머의 약점인데요. 이에 최근에는 트랜스포머를 대체하려는 움직임으로 State Space Model 에스에스엠에 대한 연구가 늘고 있죠. State Space, 상태 공간을 통해 현재와 과거 정보를 이어주는 기술인 에스에스엠은 트랜스포머와는 달리 시퀀스를 더 자연스럽게 다룹니다. 트랜스포머가 이성들과 하나하나 대화해보는 나는 솔로라면 에스에스엠은 과거 연인과의 이별이란 상태로부터 변화해가는 환승연애라 볼 수 있는데요. 에스에스엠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시퀀스와 상태 공간이라는 개념을 잠깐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시퀀스란 연속적으로 순서가 있는 데이터의 집합으로, 예를 들어 문장에서 단어들이 시간적 순서로 이어진 경우가 시퀀스입니다. 텍스트, 음성, 시계열 데이터는 모두 시퀀스이고, 이러한 데이터의 순서는 데이터의 의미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리고 상태 공간이란 시퀀스의 상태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의 세계로 에스에스엠은 상태 공간을 이용해 시퀀스의 각 시간 순서별 상태를 효율적으로 모델링하는 방식입니다. 간단히 후려쳐서 예를 들어보면 미로를 빠져나가는 문제에 있어 상태 공간이란 캐릭터가 위치할 수 있는 모든 공간을 시퀀스의 상태란 T 시간에서의 캐릭터의 위치 좌표 그리고 출구까지의 거리로 표현할 수 있겠죠. 따라서 에스에스엠은 시간이나 순서에 기반한 정보의 의존성을 효과적으로 반영하면서도 모든 토큰 간 관계를 직접 계산하지 않기 때문에 트랜스포머 대비 연산 복잡도, 시간 복잡도가 오엔으로 낮고 메모리 사용량 또한 낮죠. 이런 에스에스엠 모델이 실제 구현단에서 트랜스포머만큼의 성능을 보이기란 쉽지 않았으나 최근 카네기 멜론과 프린스턴 연구진은 특수한 행렬 구조를 이용하여 선택적으로 중요도가 낮은 건 건너뛰고 중요도가 높은 것에 대하여만 상태 정보를 업데이트하도록 연산을 최적화함으로써 실제 트랜스포머만큼의 혹은 트랜스포머를 능가하는 성능을 구현해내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이른바 Mamba 모델인데요. 연구진은 Mamba가 모델 크기의 학습 데이터를 늘리는 것만으로도 에이아이의 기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다는 이른바 스케일링 법칙까지 따른다는 점을 물론 Mamba가 지피티 쓰리 대비 빠른 학습 속도로 동등하거나 그를 능가하는 성능을 보임을 입증해내죠. Mamba가 에스에스엠 연산을 최적화시킨 방법을 가볍게 알아보면 근 행렬을 작게 쪼개서 동시에 연산하는 것은 기본이겠죠.
이에 더하여 연산에 있어 일부 데이터만 사용해도 전체 행렬 정보를 근사할 수 있는 특수한 정보만 담은 행렬 구조를 연산의 텀으로 둠으로써 불필요한 상태 정보의 업데이트를 줄였는데요. 일부만 사용해도 전체 정보를 근사할 수 있기 위해서는 예를 들어 행렬의 특정 요소들이 다른 요소에 의해 정의될 수 있다면 굳이 그런 불필요한 독립적이지 못한 특정 요소를 중복으로 연산할 필요가 없겠죠. 이처럼 Mamba는 전체 행렬을 근사할 수 있는 일부 요소들만의 행렬 값을 연산에 이용함으로써 연산의 속도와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그렇다면 Mamba와 트랜스포머를 결합하면 어떻게 될까요? 올 초 이스라엘의 자연어 처리 기업 에이아이 이십일 랩스는 Mamba와 트랜스포머의 장점을 결합해 긴 문맥 처리와 연산 효율성을 동시에 달성하면서도 일부 레이어에 엠오이를 적용해 모델의 용량은 확장시킨 그야말로 하이브리드의 하이브리드 모델 Jamba를 공개하였습니다. Jamba는 주로 트랜스포머 레이어와 Mamba 레이어를 번갈아 배치하여 각 아키텍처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합니다. 트랜스포머 레이어가 이후 배치된 Mamba의 에스에스엠을 통해 긴 문맥에서도 낮은 복잡도로 문장의 연속성을 파악할 수 있게 한 거죠. 마치 나는 솔로와 환승연애가 결합하여 커플 매칭이란 전체의 context를 유지하면서 썸 기류가 나타나는 출연자들의 상태를 세밀하게 좇다 보면 커플 매칭이란 문제를 풀 수 있게 되는 것이죠. Jamba는 약 백이십억 개의 활성 파라미터를 보유해 입력의 길이가 길어질수록 파라미터의 수가 비슷한 MoE 트랜스포머 모델인 Mixtral 에잇 엑스 세븐 billion은 물론 더 큰 규모의 Llama 투 칠십 billion도 뛰어넘는 처리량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백이십팔 케이 길이의 토큰 입력에 대해 Mixtral과 대비했을 땐 세 배 이상의 처리량을 보여주었죠. Mixtral 에잇 엑스 세븐 billion이 자연어 벤치마크에서 지피티 삼 점 오, Llama 투 칠십 billion을 뛰어넘은 점을 생각해보면 Jamba의 성능은 놀라운 성과이죠. 다만 Jamba가 모든 유형의 테스트에서 Mixtral이나 Llama 투를 뛰어넘은 것은 아닙니다. 그 밖에도 마이크로소프트가 개발한 디코더 기반 트랜스포머에서 직접 정보를 불러와 처리하여 토큰 예측을 빠르게 수행하는 RetNet은 고속의 실시간 처리가 필요한 환경에서 활용되고 있고, 메타가 개발한 범용 에이아이, 책만 읽는 아이보다 세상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경험한 아이가 세상에 대해 더 잘 이해하고 보이지 않는 것도 상상할 수 있다는 점에서 착안한 브이제파는 데이터의 일부 정보를 통해 보이지 않는 부분을 예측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패턴까지 추론하도록 설계되어 마치 에이아이가 세계를 직접 경험하고 그 경험에서 새로운 지식을 만들어내는 방식을 구현해내 기존 에이아이와 달리 환경에 대한 직관적 이해와 상상력을 갖춘 AGI 개발에 한 걸음 더 다가서고 있습니다. 어쩌면 에이아이도 인간처럼 계절이 바뀔 때마다 오오티디를 고민하는 건 아닐까요? 시작은 가볍게 트랜스포머로, 그 다음엔 엠오이로 레이어를 하나 더 두텁게, 이제는 한겨울에도 끄떡없는 Mamba와 Jamba까지. 이처럼 에이아이도 환경에 맞춰 진화해 가는 동안 문 밖을 나서자마자 콧속을 파고드는 상태 변화에 주섬주섬 잠바를 꺼내 입고 있는 안될공학 에러였습니다.